안녕하세요. JOY of Crochet의 조이입니다. 따뜻한 겨울 맞이하고 계신가요? 제가 사는 이곳은 너무너무 추워요, 요즘. <laughs> 그래서 따뜻한 겨울, 기분 좋은 겨울, 조금 더 예쁘게 크리스마스 트리도 장식하고 집안도 따뜻하게 장식하시라고 코바늘로 만들어보는 눈 결정체를 몇 개 가져와 봤어요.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얘예요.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귀염둥이 꼬마 별 모양의 눈 결정체예요. 가장 셋 중에 가장 쉬운 디자인이죠. 그럼 얘들은요? 얘들은 다른 동영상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시길 바래요. 오늘은 얘부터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원래는 작고 귀여운 사이즈로도 만드실 수 있지만 저는 여러분 보기 편하게 4mm 7호 바늘로 넉넉한 사이즈로 한번 크게 떠보겠습니다. 자, 시작코를 잡아서요. 시작코를 잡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묶어서 쓰셔도 무방하세요. 자, 코를 5개만 잡아볼게요. 둘, 셋, 다섯. 자, 사슬을 5개를 떴어요. 5개를 뜨고 맨 처음 코 시작하는 코 쪽으로 가서 바늘을 콕 찔러서 빼뜨기를 한 번만 해줄게요. 자, 빼뜨기를 한 번만 해주고 바로 사슬을 5개를 만들어 줄게요. 자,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제 요 구멍 안에다가 우리가 지금 이제 들어가는 뜨개를 여기다 해야 되니까 이 구멍을 손가락을 살짝 대시는 것도 방법이에요. 자, 요 구멍 안으로 바늘을 쑥 넣어서 빼뜨기를 한 번만 해줄게요. 자, 이렇게 빼뜨기를 쏙 해주면 요렇게 방금 만든 사슬 5개가 뿅 접히면서 동그랗게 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지금 빼뜨기를 하자마자 여기서 바로 사슬을 5개, 그리고 다시 그 구멍 안으로 쑥 넣어서 빼뜨기, 또 사슬을 바로 5개, 다시 구멍 안으로 쏙 넣어서 빼뜨기. 꽁지실은 처음 시작할 때 이 꽁지실은 나중에 정리할 거니까 일단은 살짝 밀어두시고요. 바로 또 사슬 5개, 바로 구멍으로 쏙 들어가서 또 빼뜨기. 자, 이런 식으로 동작을 반복을 해서, 자, 지금 제가 약간 꽃잎 같은 모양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만들어 두고요. 총 6개예요. 이 동글동글 꽃잎 같은 모양이 생겨야 돼요. 그러니까 두 번을 더 해볼게요. 또 사슬 5개. 바로 들어가서 빼뜨기. 또 꽃잎 닫고 또 사슬 5개. 바로 빼뜨기. 자, 몇 개가 생겼나 봅시다. 6개, 6개가 생겼네요. 자, 6개가 지금 생긴 이 상황에서 바로 지금 바늘이 걸린 여기에 왼쪽 꽃잎, <laughs> 꽃잎이라고 표현을 할게요. 이 왼쪽 꽃잎으로 우리 이제 여기다가 꽃잎을 그 눈 결정체처럼 뾰족한 모양으로 변신을 시켜줘야 돼요. 자, 일단 얘부터 변신을 시켜줄게요. 요 안으로 바로 요 왼쪽, 바로 왼쪽에 있는 꽃잎 안으로 바늘을 쑥 넣어서 빼뜨기를 한 번만 해줄게요. 뿅, 이렇게 빼뜨기를 한 번만 해주고요. 바로 여기서 사슬을 하나만. 그리고 다시 이 꽃잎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한 번. 자, 그리고 여기서 바로 사슬을 3개만. 자, 방금 사슬을 3개를 세운 거에 첫 번째 코에 바늘을 쿡 찔러서 빼뜨기를 한 번만 해줄게요. 그러면 요 3개의 사슬이 또로록 뭉쳐서 피코뜨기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 피코뜨기처럼 피코가 하나 만들어져요. 자, 그러면 요 코를 보면은 다른 꽃잎 다 무시하고 요 꽃잎만 보면 맨 처음 시작이 빼뜨기, 사슬 하나, 짧은뜨기, 사슬 3개 뿅 해서 피코 만들어주기. 요거를 요쪽에도 반복을 하는 거예요. 물론 피코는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. 그래서 짧은뜨기를 여기도 하나 더 해주고요. 그리고 사슬은 하나만. 그럼 뭐겠지? 바로 빼뜨기를 여기 쪽에 한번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요렇게 약간 꽃잎이 눈 결정체 비슷한 모양이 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요거를 또 옆 꽃잎도 한 번만 같이 해볼게요. 옆 꽃잎으로 가서 빼뜨기를 한 번만 해주고요.
사슬은 하나만 세워주고 다시 꽃잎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한 번만, 그리고 사슬은 3개만, 그리고 첫 번째 코로 가서 빼뜨기 한 번. 자, 또 이쪽으로 와서 짧은뜨기 한 번 해주시고요. 사슬 하나만 해주시고 바로 빼뜨기 한 번. 짠! 오, 두 개가 약간 변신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런 방법으로 나머지 4개들도 짜라란 변신을 한번 시켜줘 볼게요. 자, 마지막 빼뜨기. 짠! 지금 6개의 꽃잎들을 다 별 모양으로 변신을 시켜줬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끝이에요. 너무 쉽지요? 쭉 빼서 실을 적당하게 자르고요. 실을 쭉쭉쭉쭉쭉 빼고 지금 정리해줘야 되는 실이 요거 하나랑 시작할 때의 실이에요. 시작할 때의 실은 적당하게 당겨주셨어요. 우리가 사용한 바늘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를 가져와서 걸어서 당겨주셔서 적당히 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바늘로 하셔도 되고요. 바늘로 하는 게 귀찮다, 나는 바늘을 꺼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법을 추천해드려요. 그래서 잘라주시면 되고요. 자, 이쪽은 저도 바늘을 꺼내셔야 돼요. 자, 바늘로 연결을 해서 돗바늘로 연결을 해서 자, 다음 왼쪽에 첫 번째 코, 첫 번째 V코로 쏙 집어넣어 주시고 다시 나온 코로 들어가서 실을 잘 숨기는 방법으로 마무리를 해줄게요. 실은 적당하게 안 보이게 잘 숨겨주세요.
자, 귀염둥이 snowflake가 완성되었습니다. 짠! 예쁘지요? 여러 가지 색깔로 같이 떠서 다양한 장소에 활용해 보세요. 지금 나름 사이즈가 달라요. 실의 종류에 따라서 사이즈는 다르고 바늘의 사이즈에 따라서도 사이즈를 다르게 하실 수 있으니까 다양하게 활용해 주시기 바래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드려요. 감사드립니다. 조이였습니다.